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안희태입니다. 눈밑지방을 치료하는 방법은 절개하는 방법과 지방을 재배치하는 방법에 따라 수술 방법이 여러 가지로 분류됩니다. 절개하는 방법에 따라 분류하면 피부를 절개하는 하안검 성형술과 결막을 절개하는 레이저 눈밑지방 수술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눈밑지방을 제거하는 경우와 재배치하는 경우가 있는데, 퀭한 느낌의 눈물고랑이나 다크서클이 같이 있는 경우에는 제거보다는 재배치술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문의하신 경우에 웃을 때 커 보이는 애교살은 눈밑지방일 가능성이 크지만 레이저 눈밑지방 재배치술의 경우 본인의 애교살을 유지하기 때문에 오히려 평상시 애교살은 더 선명해 보이는 효과가 있으며, 필요에 따라 재배치 시 눈밑 애교살을 더욱 강조할 수도 있습니다. 눈밑지방의 경우 여러 수술법이 존재하고 장단점이 다르므로 눈밑지방 다크서클 전문 병원에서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